빨가네.
예.
몇 살이세요?
어, 마흔 하나.
아, 안경 벗어보세요.
예.
이러신 지는 한 십 년 되셨습니까?
예, 꽤 오래됐어요.
한번 들어주세요.
예.
약간 여드름처럼 올라오시는군요.
예.
그래서 그러면 수란트라가 맞겠네요. 살짝 돌려보세요. 반대편 돌려보세요. 어, 그래 이런 케이스는 수란, 이런 케이스가 수란트라 쓰는 거야.
음,
근데 수란트라 다 쓰지 마시고 여드름처럼 올라온 데만 자기 전에 살짝만 쓰세요.
네. 예.
예, 브이빔 하긴 하셔야겠네요.
음, 네, 일단 말,
완치는 안 되는 건 아시죠?
네.
말씀드렸어요.
네, 완치되진 않고 관리하면서 하는 건데 뭐 한 달에 한 번이나 심할 때 뭐 이, 이 주에 한 번 오셔도 되고요.
네.
그렇게 잠깐만요. 코를 응 펴세요. 코 쪽에는 계시고는 크게 심한 분은 아닌데 볼이 심하시구나.
여기 했으면 그리고 제가 약간 이제 좀 여기 들어가가지고 다른 데서 엘, 엘란세라고 약간 이렇게 좀 튀어나온
음. 아유, 뭐하러 맞았어요? 좋지도 않은 걸.
근데 요, 요 부위가 또 역시 빨개가지고 이 부위도 할 수 있어요.
줘봐. 알고, 알고. 응.
해야 되나요?
거울 보세요, 거울 보세요.
거울 한번 들어보시고
지금 여기는, 여기는 하는 게 좋죠. 여기.
이마 쪽에
여기.
여기
관계 없나요? 하는 거? 레이저 하는 거?
지금 그
음, 털은 탈 수 있어요. 털은 피해서 할 거예요. 그 정도 써주세요. 앞으로 필러 하지 마세요.
네?
필러 하지 마세요.
하지 말라고.
그럼 뭐 하면 될까요? 들어가면.
아, 그냥 살아요. 나도 이거 속상한데 뭐. 그냥 살아요. 나 아니까 안 해요. 의사들 중에, 남자 의사들 중에서 여기 대부분 원래 들어가거든요.
예.
근데 여기 필러 맞은 인간들 한번 가서 보세요. 몇 명이나 있나. 한 놈도 없을걸요? 지들은, 지들은 안 좋은 거 아니까 절대 안 맞아.
음.
다른 사람한테만 다 팔고 앉았지. 필러 넣는 의사들 중에서 백 명 중에 한 명도 없을 거예요. 한 명도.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. 본 적이 없어. 학회 가보면은 다 나처럼 다 이래, 이거. 오십 살쯤 되면 다 이래요, 다. 근데 한 놈도 필러 넣는 사람이 없더라고.
음.
지금 열심히 팔아먹으면서. 에이, 진짜. 특히 엘란세. 비싸긴 되게 비싼데 필러 중에서도 그게 더 부작용 확률이 더 높아요.
예.
야라필러일까요?
아, 필링. 하, 필링을 하면 잘못하면 더 안 좋을 수 있는데.
어,
피집기도 있으세요?
네, 유분기가 좀
예.
아, 그럼 해야겠다.
있어요.
그러죠.
네.
그럼 해야겠다. 그러면 의외로 알코올 솜 살짝 드려볼 수 있겠네. 제가 알코올 솜을 좀 드릴 건데 얘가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어요.
음,
유분기를 걔가 좀 없애주면 도리어 이런 염증 반응이 덜하면서 빨간 홍조가 좋아질 수가 있어. 근데 알코올이 일시적으로 또 자극이 되면 일시적으로 또 빨개질 수도 있어요. 장단점이 있는데 그거는 본인이 맞게끔 한번 써보세요. 괜찮으면 써도 되고, 아, 넌 너무 안 좋은 것 같으면 쓰지 마세요. 제가 그거 좀 챙겨 드릴 테니까요. 자기 전에만 하시면 돼요. 자기 전에 알코올 하시고 수란트라 쓸 일이 있으면 그때만 살짝 그 후에 좀 마, 알코올 말린 다음에 쓰세요.
예.
그렇게 아셨죠? 그렇게 한번 가볼까요? 오늘은 처음이니까 일단 칠 주를 일단 가자.
칠 줄로요.
내 얘기 듣고 하라 그래. 어, 어.
알겠습니다.
하시고 한 달 뒤에 한번 또 뵐게요.
네.
한 달 뒤에. 궁금하신 거 있으면 이 주 뒤에 또 한번 오세요. 예, 예.
예.